활동 지역은 와동에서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계속 봐요. 네, 저는 안전누리 교육원에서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진임순이라고 하고요. 활동은 와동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긴장되거나 그러진 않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인터뷰는 처음 접해보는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안전누리 교육원은요, 안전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곳인데요. 안전교육하면 대부분 지루하다, 재미없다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런 생각들을 좀 바꾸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안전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예비사회적 기업이고 여성 기업이기도 합니다. 안전교육에 대한 프로그램을 저희가 굉장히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방법으로 저희가 안전교육을 진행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어, 안전교재를 개발해서 교육을 진행할 때 같이 키트를 활용해서 교육을 하거나 또는 현장에서 직접 저희가 체험할 수 있는 교육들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뭐 위해 환경이라든지 스쿨존의 환경들을 조사해서 안전지도를 만들거나 그리고 체험 부스를 운영하는 등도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업무들이 굉장히 많죠. 네, 안전누리 교육원 외에도 저희가 협력해서 청소년이 꿈꾸는 사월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마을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협력하고 있는 그 모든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멘토 활동, 또 캠페인 활동, 그리고 세월호 활동, 그리고 마을에서 이슈가 되는 문제들을 저희가 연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풀어보는 다양한 활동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민주시민이란 저는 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사실 어, 저와 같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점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공감 능력이 좀 뛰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사람들이 저는 좀 어, 민주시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시민 교육이 사실 대중적으로 받는 민주시민 교육은 좀 굉장히 어렵게 저희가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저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정치 중립성이 좀 보장되는 민주시민 교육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사실 하거든요. 어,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되는데 정치 성향이 개입이 되다 보니까 옳고 그름의, 옳고 그름의 기준이 애매모호해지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민주시민 교육은 정치 중립성이 보장된 가운데 어, 가치관을 좀 확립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민주시민 교육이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음, 다 비슷할 것 같은데요. 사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이후에 어, 국민들이, 시민들이 어떻게 민주성을 가지고 함께 연대하고 해야 할 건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됐고, 그것이 진짜 집단적으로 일어났던 것이 저는 세월호 참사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월호 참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목소리를 내고 어떤 것들의 방향성을 가지고 함께 해야 되는지를 어, 좀 찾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고, 저에게도 어, 그 부분에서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시민 교육이라는 것이 좀 어, 난해하고 그리고 난이도가 높은 교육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그 용어가 또 어렵거나 하다 보니까 좀 접근성이 떨어지는 부분에서 좀 일반 시민들은 좀 어렵게 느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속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회성의 교육이 아니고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어릴 때부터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속적, 지속성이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정치 중립성이 무엇보다 저는 중요한 마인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토론 문화인데요. 민주시민 교육에서 토론 문화라는 것은 저는 어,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부분 토론을 하려고 저희들이 모이게 되면 갈등 상황이 벌어지는 감정 싸움으로 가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바른 토론 문화를 우리가 접하고 그것을 어떻게 배워나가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질문에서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었어요. 근데 특히 청소년과 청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가치관을 가지기 위해서는 다양한 그 다양한 분야의 책들을 접하고 그리고 편식 없이 어, 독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떤 책을 제가 추천하기보다는 한 달에 한 권에서 두 권의 책을 꼭 읽어서 내가 그 가치관을 성립할 수 있도록 다양한 책들을 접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란다는 말을 제가 꼭 전하고 싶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요즘의 책들을 보면 글밥은 많지 않은데 그림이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어서 재밌고 의미를 담은 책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런 책들을 좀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읽기를 저는 권장합니다. 음, 누구에게나 평등한 사회라는 책을 한번 써보고 싶고요. 첫 줄은 사실 잘 모르겠고, 불평등한 그리고 지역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저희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평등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 민주 시민으로서 해야 할 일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 책을 쓴다면 제목을 꼭 그 제목으로 제가 선택하고 싶습니다. 지역 곳곳에는 저처럼 활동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분들을 대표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인터뷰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코로나십구로 힘든 상황을 잘 극복하시고 모두 사랑합니다.